예, 안녕하십니까. 엘지생활건강 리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상세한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라이브로 조금 더 제 의견을 말씀을 좀 더 드리고, 어, 멤버십 영상으로도 제가 설명을 드리니까 그 점 참조하셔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상세한 또 기술적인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영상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. 그거 무료니까 참고하셔서 공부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, 이틀 뒤면은 이제 미중 정상회담이 있는데요. 한중 정상회담 같은 경우에는 항상 거의 그래도 긍정적인 뉴스들을 내 비쳤던 것 같습니다. 특히 이제 화장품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반등이 좀 강했고요. 과거에도 그랬습니다. 그래서 어, 대부분 화장품주들의 반등, 높게, 높게 치솟은 반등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어, 이런 뉴스들이 꽤 있었습니다. 근데 대부분이 좀 약간 단발성인 것들이 좀 많이 있었죠. 미중 정상회담은 좀 그 격이 좀 다른데, 화장품뿐만 아니라 반도체가 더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 그런 순간입니다. 특히 최근 얼마 전에 또 미국에서 와서 그 내용에 대한 좀 어, 상의를 좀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내용들 잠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아시다시피 이제 여기 십오일 한미 에이펙에서 밀당 전략으로 중국 설득, 설득전 돌입한다 뭐 이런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. 뭐 결국에는 이제 한, 한국과 미국이 중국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하고 거기에 대해서 협조를 하겠다. 아, 조였다 폈다 조였다 폈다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런 과정 속에서 어, 조금 그 한중 간의 그 문화적 격차 이런 것도 좀 완화가 됐고, 어, 교류가 좀 활발해진다면은 어쨌건 간에 중국이 화장품의 최대 소비지이기 때문에 중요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. 어, 그 부분도 참고를 하시고, 지금 어, 엘지생건의 위치를 잠깐 보시면은 어, 이십 퍼센트대 급락이 나왔고요. 그거를 지금 얼마큼 회복을 했냐면 절반 정도 회복했습니다. 좀 못 미치죠. 어쨌건 절반을 뚫었어요. 그리고 보시면은 거래량이 꽤 실리고 있습니다. 대차 추이 보시면은 대차가 트렌드가 감소하고 있습니다. 더 감소해야 됩니다. 감 이십만 주 정도 더 감소해야 됩니다. 상세한 내용은 나중에 참조하시고, 그리고 매매 동향 보시면은 외국인이 어느 순간 시점부터 시월 달부터 매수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십 퍼센트 급락한 이후부터 외국인이 매수하고 있다는 거, 가장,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. 그 전에는 주체가 없었습니다. 그 전에 주체는 연기금이었습니다. 아, 그런 차이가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위치인데 <clears throat> 뭐 결국에 지금 보유하고 있는 투자자, 투, 투자자분들은 둘 중 하나입니다. 이 전저점이 무너지냐 올라가냐. 근데 사실 신규 투자자 관점에서는 관심이 없습니다. 최근에 또 공매도 금지 때문에 이 공매도 금지의 어떤 특혜 수혜로 엘지생건이 뉴스에 오르내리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내일 모레 또 중국 수혜주, 중국 완화 수혜주 이런 식으로 어, 흐름을 타면서 주가가 빠르게 회복할 수 있다는 거 우리가 기억을 하고, 우리가 인식을 해야 될 것은 매도 물량이 있지 매도 물량은 없고 매수 물량도 없다는 겁니다. 그 소외된 구간이라는 거. 그렇기 때문에 반등을 주더라도 이십, 삼십 퍼센트는 대형주라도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거 우리가 인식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대차 거래도 확인했고 매매동의 확인했습니다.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신용을 친 것도 없고 뭐 악재 매물도 없어요. 이미 다 끝났습니다. 그냥 여기서부터 갖고 있다가 포기하신 분들, 그냥 갖고 계신 분들밖에 없습니다. 신규 매수세가 유입이 돼야 되는데 그 유입의 구미가 결국에는 어떤 모멘텀이 필요하다는 거죠. 그 모멘텀이 좀 없기 때문에 이런 상황인데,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분석할 수 있는 것은 그래도 절반까지는 많이 회복을 했다라는 거, 그게 있고, 요 추세로 다시 한번 그 이십일 이평이 어, 순환이 올라오면서 조정이 마무리됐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만약에 이제 이게 어, 횡보가 계속 이어진다면 조금 그 또 더 지루한 싸움이 될 수가 있어요. 최소한 이렇게 한 달 반, 두 달 안에 빠르게 올라와 줘야 됩니다. 특히 한 달 안에 올라오는 게 가장 좋은데요. 그래서 십일월 달, 이번 달에 마무리되면서 이 하락했던 폭, 이십 퍼센트 하락했던 폭 다시 올라와 준다면은 어, 또 새로운 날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어차피 여러분들이 뭐 진짜 오랫동안 길게 가져가실 분이라면은 어차피 가져갈 거라면, 내가 전저점 또 뚫린다 해도 가져간다고 마음을 먹으셨다면은 원칙대로 계속해서 분할 매수 들어가시는 것이 맞는 이야기고요. 그렇지 않고 아, 더 이상 이제 나는 못하겠다, 여기선 더 이상 내가 손 쓰지 않겠다라고 하신 분들은 뭐 매수 안 하고 기다리는 것밖에 없겠죠. 그래서 결국엔 기다리는 건데 그걸 매수하면서 기다리냐 그냥 기다리냐 그 차이입니다. 그 차이는 나중에 주가가 어느 정도 회복이 됐을 때 어마어마한 차이를 보이니까요. 이 점은 꼭 명심하시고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날씨가 추운데요. 어, 이 주가도 좀 추운 것 같습니다. 특히 엘지생활건강 저도 상당히 많이 리뷰를 했고, 그리고 많은, 많은 장기 투자, 가치 투자 주주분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조롱받고 놀림받지 않도록 조금 더 제가 열심히 리뷰해가지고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세한 내용은 라이브에서도 보시고요. 멤버십에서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